비가 많이 오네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권대욱티비입니다. 권대욱티비는 오늘 광화문 문화포럼에 갔습니다. 김석동 지평인문사회연구소 대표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상과대학을 졸업하시고 농협경제연구소 그리고 금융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대표적인 경제통이시죠. 그러나 그뿐이라면 그리 특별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회 문제, 특히 우리 한국인의 디엔에이에 관한 특별한 연구를 하셨고 그 위기 때마다 우리를 구해준 우리 한국인의 디엔에이에 관한 탁월한 식견을 갖고 계십니다. 지금의 우리 사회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너무나 싸웁니다. 백이십 년 전 나라를 뺏길 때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김 위원장님의 생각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좌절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 지식인들이 나서야 될 때라는데 정말로 적극 공감합니다. 할 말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좀 질서를 찾고 정신을 좀 차리고 그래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석동 위원장님의 강의를 옮깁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후 지금까지 세계 경제는 약 팔 점 사 배 증가했어요. 같은 기간 중에 대한민국 경제는 마흔다섯 배 성장했습니다. 실감이 안 나는 숫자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자, 이런 성과를 거뒀어요. 천구백오십삼 년 지금 우리는 실질 지디피가 육십 조, 명목 지디피가 천이백 조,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그래서 우리는 세계 십 대 국가에 진입했어요. 뿐만 아니라, 어, 우리는 삼십, 오십 클럽 국가입니다. 지디피 삼만 불 이상, 인구 오천만 명 이상, 크고 잘 사는 나라, 전 세계 딱 일곱 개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천십구 년에 들어갔죠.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크고 잘 사는 나라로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상당 기간 이 삼십, 오십 클럽에 추가로 가입하는 나라는 없을 겁니다. 이 기적의 원천이 바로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은 정말 큰 일을 해내셨죠. 그렇게 큰 일을 해내신 것을 제가 오늘 잠깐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기적이라고 하는데 왜 기적이라고 할까요? 천오백 년대 중상주의 시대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잘 나갈 경제권 몇 개 없었습니다. 단기간 안에 잘 나갈 경제권은 그죠? 스페인, 네덜란드, 영국, 미국, 일본 정도로 꼽습니다. 이 나라들이 당대 이룬 성과를 잠깐 보면요. 스페인 천오백 년부터 백 년간 세계 지디피 일 점 삼 배 증가할 때 스페인 지디피 일 점 육 배 증가했어요. 세계 제국을 건설했죠. 이어서 자본주의를 회복시킨 나라.
은행제도, 그리고 중앙은행, 그리고 주식회사, 증권거래소 다 만든 나라 네덜란드죠. 네덜란드는 천오백 년부터 이백 년 동안 세계 지디피 일 점 오 배 증가할 때 오 점 육 배 증가했어요. 그래서 사실상 세계 경제를 지배를 했던 나라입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나라 영국이죠. 영국은 세계 지디피 세 배 증가하는 사이에 아홉 배 정도 증가를 하면서 쉰다섯 개의 식민 국가를 가지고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리고 이 그 산업혁명의 보람이 됐죠. 지금도 세계 최강국가 미국은요, 천구백 년대 전후해서 세계 지디피 네 배 증가할 때 아홉 배 정도 증가했어요. 세계의 경제대국이고, 일본도 짧은 시간 안에 세계 지디피 다섯 배 증가할 때 열 배나 증가했어요. 이것이 근대 이후의 세계 경제사입니다. 그런데 한 나라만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천구백육십 년부터 반세기 남짓 동안 세계 지디피 팔 점 사 배 증가할 때 이 나라 지디피는 마흔다섯 배 증가했어요. 여러분들이 건설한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기적을 일으킨 장본인 분들이시고 기적의 주인공인 분들이세요. 세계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일을 하실 분들이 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K-컬처, K 문화가 세계를 지금 휩쓸어가고 있죠. 뿐만 아닙니다. 아이씨티 강국 굉장하죠. 그리고 이제는 K-국방, 전 세계가 한국 무기를 구매하려고 하죠. 대한민국 국방은 국방력뿐만 아니라 군수산업, 이 차 대전 이후에 무기를 제대로 만들고 화약을 제대로 쌓아놓은 나라는 거의 대한민국 정부밖에 없습니다. 미소 저는 이런 쟁패하던 국가 외에는 이렇게 쌓아둔 국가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나로호를 발사할 때까지 이렇게 숨가쁘게 우리는 달려왔습니다. 이 현장에는 여러분들이 다 계셨던 거죠. 여러분들이 건설한 대한민국의 현장입니다. 한국하고 비슷한 아이큐를 가진 나라는 홍콩하고 싱가포르 도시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조차도 구십 대입니다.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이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해요. 정말 특이한 나라입니다. 지디피 대비 공교육비 세계 일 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능조차도 되지 않는 사교육비 삼, 사십 조대래요. 그리고 대학 진학률, 세계 역사가 존재하는 한 이 기록은 안 깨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유학, 아까 유학생 십삼만 이천 명, 중국, 인도 빼고는 전 세계에서 제일 많습니다. 인구 불과 오천만 명, 이 조그만 나라에서 전 세계 가장 많은 유학생들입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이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런데 더욱 이상한 것은 이 사람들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많이 한다는 거예요. 통계가 나옵니다. 오이시디 평균 근로시간은 천칠백 시간 돼요. 한국인 이천, 이천십 년도 중반까지 한국인 이천백 시간 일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요, 연간 근로시간 삼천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처음부터 기술이라고 시작했어요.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나 한국인들은 승부를 했죠. 어디서 승부를 했어요? 기술에서 승부하는 방법을 깨달았어요. 알앤디. 알앤디 투자에서 승부를 본 겁니다. 지디피 대비 알앤디 투자 세계 일 위입니다. 알앤디 투자 절대 규모 세계 다섯 번째입니다. 이걸로 우리는 기술 일국을 실현했어요. 제 땅인데 우리는 과감하게 나라의 문을 열었어요. 자본이 자유롭게 들어오고 나가도록 배짱 좋은 개방이라는 정책을 취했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굉장한 결단을 하신 거죠. 여러분들 바로 우리 이웃에 있는 큼지막한 나라 하나 있죠. 중국. 지금도 문 못 열고 달달 떨고 있습니다. 한국은 정말 배짱 좋은 나라죠. 두 가지지만 그중에 한 가지가 우리의 strategy, 우리의 전략입니다. 우리는 어떤 전략을 택했냐 그러면요. 처음부터 나가서 승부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 땅, 이 집안에서 승부한 나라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나갔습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승부를 하고 수출 산업을 키웠던 나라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꿨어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도 기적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 대한민국의 기적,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한민족 그리고 한국인, 바로 여러분들을 설명해야만이 이 기적의 원인이 밝혀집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짤막하게나마 한국인의 디엔에이, 여러분들이 누구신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한국인이 또 한민족이 이렇게 위대한 현대 역사를 이루게 된 배경을 제가 디엔에이 속에서 발굴해 보고자 합니다. 한국인 굉장히 독특합니다. 한국인은 너무 독특한 사람. 저는 전 세계요, 일 년에 평균 열 번 이상 다닙니다. 백 일 이상 해외 살아 있어요. 금년에도 열 번 나갑니다. 근데 굉장히 독특해요. 어떻게 독특하냐 그러면요. 첫 번째가 끈질긴 생존 본능이에요. 고대로부터 한국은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전 세계 산업 현장을 통해서 입증된 겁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한국인은 고난과 역경 가운데 더욱더 강해지는 독특한 존재입니다. 이건 저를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역사 가운데 다 이거는 제가 그 이걸 입증한 내용입니다. 굉장합니다. 한국인은 하면 된다 그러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되면 해야 되죠. 한국인은 이상해요. 이게 한국인. 두 번째, 승부사 기질입니다. 한국인은 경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경쟁을 토대로 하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빨리 체득합니다. 한국인들은요, 굉장히 경쟁적입니다. 시간 관계상 사례를 설명하지 않겠지만 굉장히 경쟁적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다 스스로 체험해 보셔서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 세 번째로 집단 의지입니다. 한국인은요, 굉장히 독특한 게 집단 의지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이 집단 의지가 뭔가 하면요, 원래 의지라는 건 개인의 몫입니다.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되겠다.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의지인데, 한국인은 달라요. 항상 무슨 앞에 토시가 하나 붙어. 우리라는 말입니다. 우리 집, 우리 동네, 우리 마을, 우리 팀, 우리 본부, 우리 회사, 우리나라. 조금 이따 우리 아들, 친구들하고 둘이 앉아서 우리 아들, 어, 우리 남편, 우리 마누라. 이상하네요. 전 세계 그런 말 쓰는 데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런 우리라는 이런 게 있냐 그러면요, 굉장히 집단 의식이 강합니다. 그 집단 의식이요, 집단 의지를 발현해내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리더십이 발휘, 리더십이 확립되면요, 우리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역사, 그리고 세계의 산업 현장을 보면요, 한국인한테는 이 집단 의지가 있고 리더십이 확립이 되면 집, 어, 집단 에너지가 폭발합니다. 굉장한 에너지가 발휘됩니다. 곳곳에서 증명이 돼요. 마지막으로 개척자 현상. 전 세계 가장 많은 사람이 나가 사는 나라는 중국 사람이에요. 그러나 가장 많은 나라에 나가 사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에요. 제가 전 세계 저는 곳곳에 다니지만 전 세계 한국인 온 적도 없어요. 정말 여러분 한국인 안 보고 살, 갈 만한 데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북극에 갔거든요. 거기도 똑같아요. 굉장합니다. 한국인들은. 자, 이런 독특한 기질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온 데가 있어요. 여기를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인은 노는 시간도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놉니다. 일하는 것도 제일 많이 놀잖아요. 아, 일하잖아요. 또 제일 많이 놀아요. 이상하죠? 앞뒤가 안 맞잖아요. 잠자는 수면 통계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안 자요. 희한한 사람들입니다. 일하고 놀고 안 자요. 확실합니다. 굉장히 독특해요. 여러분, 이 동쪽에서 서쪽까지 약 팔천 킬로미터에 걸치는 이 큰 벨트가 있죠. 이게 만주에서부터 몽골 고원, 중앙아시아, 이제 아나톨리아 반도, 동유럽까지 걸쳐 있는데, 여기 이제 동서 팔천 킬로미터인데 영어로는 스텝이라고 그래요. 우리말로는 유라시아 대초원이라고 합니다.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저는요, 금년에도 여기 세 번 갑니다. 두 번 갔다 오고 한 번 더 갑니다. 여기 한 오륙십 차례 제가 다녀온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저기는? 똑같습니다, 저기는. 정말 똑같아요. 대초원입니다. 여러분, 여기가요. 여기가 천산산맥이에요. 이번에 제가 찍어온 거예요. 천산산맥. 밑에 대초원이에요. 알타이 산맥입니다. 대초원이에요. 똑같아요. 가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똑같아요, 여기도. 완벽하게. 그런데 저기가요. 여름에 뜨거워요. 사십 도 넘어요. 겨울에 추워요. 영하 삼십 도 넘어요. 비가 안 와요. 농사 못 지어요. 풀밭만 있습니다. 자, 뭘 하겠어요? 그래서 가축을 키우죠. 가축을 키우니까 소, 말, 양, 낙타 뭐 이렇게 다 키우죠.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몽골 고원을 중심으로 굉장히 동서로 퍼져나갔는데 이 사람들이 뭐 말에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말은 원래 마차를 끌거나 전차를 끄는 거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이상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말을 타요, 사람이 직접. 우리가 돼지 탈 생각 안 하잖아요. 돼지 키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말을 타요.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위대한 발명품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 첫째가 바로 나무 안장. 말 위에 나무 안장을 얹어요. 편하죠. 하루 종일 탈 수 있죠. 옆에 두 번째가 등자입니다. 발걸이에요. 발걸이를 하니까 행동이 자유로워져요. 살판 말이죠. 땅바닥에 있는 것보다 그냥 편하게 앉아서 그냥 손은 몸은 다 자유를 얻으니까. 그리고 복합곡궁이라는 무시무시한 말을 발명하고 <clears throat> 곡창지대를 향해서 끊임없이 약탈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세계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년 동안 유라시아 대초원의 전사들이 세계사를 다 씁니다. 이 코리안 디엔에이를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게 해줘요. 그게 뭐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전쟁터에 나가는 나라입니다. 이번 전쟁, 다른 나라도 없다. 이번 전쟁은 군인이 하는 전쟁이 아니에요. 이번 전쟁은 아마도 마지막 전쟁인데 요거는 기업이 나가서 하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을 수갑 채우고 목에 탈 씌우고 그리고 빈몸으로 내보내는 바보 왕이 있습니까? 여러분 전쟁에 군인들을 내보낼 때 뭘 해야 돼요? 참 모든 거 다 풀어주고 그 다음에 군수물자 다 대주고 먹을 거 대주고 무기 대주고 그러고 나가서 목숨 걸고 싸우라는 게 군대를 움직이는 기본입니다. 자, 요번 전쟁은 기업이 하는 전쟁이에요. 이 기업을 뭐라고 그래야 돼요? 다 풀어줘야지. 뭘 풀어줘요? 모든 규제를 다 풀고 어차피 마지막 전쟁이에요. 그리고 나라가 될 수 있는 모든 군수 지원, 무기 지원을 다 해주고 마지막 국가를 대신해서 네가 싸워라 라고 하는 오다를 국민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길까 말까. 근데 이길 확률이 많은 이유는 뭐예요? 이게 미친. 그래서 규제를 풀면 이게 살아납니다.
살아내고 정부는 할 일, 우리 국민이 해야 될 뭐 기업들이 다 싸울 수 있도록 융자금도 다 유도되고. 왜 그러냐? 이번 전쟁 어차피 마지막 전쟁이니까. 다음번은 없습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사십 년 동안 왔던 다 뒤집히고 아마도 이 차 대전 이후에 전 세계는 제일 어려워. 조금 더 나아가면 이십 년 대공황 이후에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한민족 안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다 맞췄거든요. 돗자리 깔아서 쓰는 게 자, 앞으로 이태리, 브라질, 프랑스, 영국 오버라이트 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 사이에 대한민국 세계 육 대 국가 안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꼭 보십시오. 자, 제가 오늘 너무 바쁘게 이 말씀을 드려갖고 이 제가 질문 시간 꼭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도 괜찮으시면은 제가 이만큼 강연 마치고 감사합니다.
돗자리를 까시고 여태까지 모든 걸 만드셨기 때문에 앞으로 김석동 위원장님의 예언이 또 적중할 것으로 저도 믿겠습니다. 어, 경제금융 전문가답게 구체적인 수치를 가지고 이제 한민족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이제 미래까지 예측해 주셨습니다. 좋은 강의 들려주신 김석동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궁금하신 점들 또 그 의견을 여쭙고 싶은 내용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여기 송홍숙 변호사님께.
장관님 오랜만에 가슴 뛰는 강의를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말씀드리면서 바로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저희가 뿌리를 올라가니 기마민족 그리고 고조선에 올라가는데 어, 저희가 그, 그 뿌리에 본류인지 주류인지 아니면 그건 아무런 상관이 없는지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에, 그러면 우리 말고도 기마민족이 많이 있는데 아, 그 중에는 우리처럼 많이 좋아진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는데 아, 저희는 같은 디엔에이를 가졌으면서 다른 건지 아니면 어, 역사적으로 지내오면서 우리 디엔에이는 훨씬 더 어, 개발이 된 건지 두 가지 간단 질문 감사합니다.
네. 아유, 뭐 굉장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요, 기마민족 초원제국의 오리진은 고조선입니다. 이 고조선에서 이 어떻게 분파가 돼서 나갔냐 그러면 아까 보신 대로 흉노, 선비, 돌궐, 몽골, 여진이 다 여기서 분파돼서 나갔어요. 문제는요, 그러면 주인이 누구냐입니다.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고조선 오리지널이라는 것이 그거는 사서에 나와 있는 겁니다. 오리지널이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개 북방 민족들은 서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확장되면서 굉장히 이 저기 다른 쪽하고 섞이기도 하면서, 그러나 왕가 중심으로 그 저기 저기 그 디엔에이를 지켜온 거고, 우리는 그 자체가 고조선 민족으로 굉장한 오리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동생, 사촌 이쪽으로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이쪽으로 가다 보면 점점 그렇게, 그다음에 이 디엔에이가 다른 민족들도 굉장히 그 우리가 그 이제 뿌리를 같이 하는 민족들도 디엔에이가 괜찮을까? 아까 그 앞에 말씀하고 같은 말씀이 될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초원제국 전사들이 몽골 경우를 보시면은 그 시대에 굉장히 했잖아요. 아, 전 세계 그 삼천오백만 평방미터, 삼천삼백만 평방미터를 지배를 하면서 세계 문명을 팔십 퍼센트를 지배했다고. 근데 요즘 몽골 공원 가보셨잖아요. 정말 촌스럽고 어떻게 보면 불쌍한 우리 동생 같고 그렇잖아요. 왜 몽골은 저렇게밖에 없어요? 그 시대예요. 정말 우리는 시대를 가장 제대로 활용을 해서 일어설 수 있게 우리는 규제를 다 완화를 하고 다 풀어놨었잖아요. 우리는 전 세계 나가서 일을 했다. 우리 디엔에이가 발휘될 수 있는 무대가 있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요. 우리나라는 칼라 티비 방영을 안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칼라 텔레비전을 팔아버렸어요. 그런 식으로 이 코리안 디엔에이가 발휘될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단적으로 남과 북을 비교해 보십시오. 북한은 한국 지디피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 사십분의 일입니다. 사람은 비슷하잖아요. 왜 그래요? 바로 개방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자유를 주지 못했고 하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격차가 생긴 거예요. 아틸라가 죽은 다음에 이, 삼 년 만에 유럽에서 완전 괴멸했습니다. 아예 그냥 존재 자체가 없어졌어요. 그럴 정도로 됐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굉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또 굉장한 있는 거 사실이지만 여기서 졸면 죽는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게 우리의 잠재력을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재산은 아니에요. 로마는 망해도 유적, 유적 가지고 관광을 먹고 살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우리 자신, 우리 디엔에이, 그리고 우리 몸, 이것만 가지고 세계를 <clears throat> 제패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도 살기 위해서 또 <clears throat> 끝없이 말을 타고 또 팔 캔샷을 하면서 세계를 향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한 가지 어떻게 보면은 행복 지수를 보면은 우리나라는 상당히 우리나라 물질적인 면에서 비해서는 상당히 불만이 많고 자살률도 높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수수께끼를 언제 만족할 수 있을까요?
정말 지금은요, 정말 살얼음 판을 우리는 겪고 있거든요. 정말 살얼음 판을 걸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많은 걸 이뤘지만은 우리 사회에요, 굉장한 문제점이 있는 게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겁니다. 정말 위태롭게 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분열했죠. 전 세계 어느 역사를 봐도 분열해서 성공한 나라는 절대 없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확고하게 분열의 역사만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가는 나라는 정말 위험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면 한민족 역사에서 아마 한 앞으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그때 왜 우리가 그러지 않았던가 하는 때가 올 거로 봅니다. 지금부터 백이십 년 전 어떤 일이 있었어요? 세계의 사 대 강국이 쟁대했죠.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그 틈바구니에 껴서 대한민국 정말 존립을 위태에 뒀다가 결국은 나라를 잃었죠. 세계 역사 속에서 우리가 이름 없는 존재가 되었죠. 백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다를 것 같습니까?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한 가지, 우리는 이뤄봤다는 자신감 하나가 우리 국민들 사이에 있는 것 외에는 세계 정세는 똑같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잃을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런 때라고 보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행복지수도 굉장히 낮고 자살률도 높고 뭔가 사회가 돌아가는 것이 비정상이라는 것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봐야 됩니다. 저는요, 이제는 대한민국 정치에 이런 거 맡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지식인 사회 총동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국군을 위해서 대한민국 지식인 사회는 다 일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좌우를 얘기하고 어떤 쪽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지식인 사회는요, 이제는 나라가 바로 서도록 누구든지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분명히 입을 열어야 됩니다. 자, 언론인이 됐건 기업인이 됐건 뭐, 뭐 어떤 자리에 계시든지 간에 이제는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 입을 열어야 된다고 저는 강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은 누가 입을 열어도 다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버리잖아요. 이걸 또 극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가 이제는 참 뭘로부터 뭐 할 것 없이 누가 말을 해도 귀담아 듣지 않는 나라가 돼버렸다고 그리고 정치판에 싸움만 횡행하는 나라가 돼버렸잖아요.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지식인 사회는 총동원해야 되고, 이 지식인 사회가 총동원하기에 앞서 우리 대한민국 지식인 사회는 스스로 자기 희생을 이제는 감내해야 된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지식인층의 목소리가 이제는 이 사회에 아주 강렬한 파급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한국판 풀답 영웅전을 제가 지금 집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대한민국이 지금은 정말 그동안 뭐 위기라고 얘기했던 이런 거는 잠시 잠깐의 순간적인 무슨 경제적인 이런 얘기지, 지금은 세계 정세 속에서 한국이 그리고 대한민국 한민족이 앞으로 존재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필수적인 존재가 대한민국 지식인 사회의 총동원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맛비가 쏟아지는 거리를 지나면서 김석동 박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나라를 잃었던 백이십 년 전의 상황과 별로 다를 것이 없다는 김 박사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모든 지식인 사회가 총동원돼야 된다는 그의 말씀에 또한 공감합니다. 말을 해야 될 자리에 말을 하지 않으면 사람을 잃고, 말을 하지 않아야 될 자리에 말을 하면 말을 잃는다는 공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군자는 말을 잃지도 사람을 잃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